화성시 동서를 연결하는 봉담 송산 고속도로가 28일 개통했습니다. 이 동서 간의 이동시간 단축은 물론 화성 시내 교통 흐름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성시 봉담읍에서 마도면까지 이어지는 봉담 송산 고속도로. 화성시 동과 서를 연결하는 총 연장 18.3km의 도로가 28일 0시부터 개통됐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동서 간 이동시간의 단축입니다. 화성시 봉담읍에서 마도면까지 가는 데는 국도나 지방도로를 타고 40분 이상이 걸렸지만 고속도로 개통으로 10분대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예전에는 많이 돌아서 갔죠. 도로도 사실 직진들도 아니고 약간 좀 돌아가는 길이 있었으니까 한 20분, 30분 정도 단축 안 될까요? 여기 봉담에서 화성시청 가는 길이?
시내 교통 흐름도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출퇴근 시간 상습 정체를 겪었던 313번 지방도로나 322번 지방도로는 봉담 송산 고속도로 개통의 효과로 통행량이 30% 정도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변 도시로의 접근성 또한 좋아집니다. 평택 시흥고속도로와 서해안고속도로, 동탄 봉담 고속도로와 연결돼 서울과 충청 방면 이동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오늘 개통한 봉담 송산 고속도로는 수도권 제2순환도로의 중심축을 역할하는 것은 물론이와 화성의 동서균형 발전을 만드는 획기적인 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민자 고속도로인 봉담 송산 고속도로의 통행료는 소형차 기준 전 구간 운행 시 2,300원입니다. 국토교통부는 도로공사가 운영하는 고속도로 수준으로 통행료를 지속적으로 낮출 계획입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